오염수 방류에 긍정적인 IAEA 보고서가 나왔지만 수산물 수입과는 별개라고 정부는 강조했습니다. 보고서는 안전성에 대한 검토 자료일 뿐 일본이 수입을 요구할 수 있는 근거는 아니란 겁니다.
과학적으로 안전하다는 것이 좀 확인이 되고 거기에 더해서 국민들께서도 좀 정서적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는 한 그걸 정부가 수입하는 일은 절대 없다.
국민들의 불안 해소를 위해 우럭 같은 큰 어종뿐 아니라 플랑크톤 등에도 환경영향 평가를 확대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차지하는 비율은 약 2% 수준으로 많지 않은 편입니다. 매 수입건마다 철저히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염수 정화 설비 알프스에 대한 평가를 보고서에서 찾아볼 수 없는 데 대한 질문도 잇따랐습니다.
방대한 양의 보고서에 굳이 이 ALPS에 대한 성능 검사가 빠질 이유가 있었을까?
정부는 IAEA의 의견을 존중한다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면서 알프스에 관한 국내 전문가들의 분석 결과를 곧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 내용에 유감을 드러낸 중국이나 방류를 지지한 미국과 달리 우리 정부는 직접적인 평가에는 말을 아꼈습니다. 대신 시찰단 활동과 그동안의 연구 분석을 토대로 빠른 시일 안에 자체 결론을 발표하겠다고 했습니다.
저희 자체 검토를 진행하고 있고 그 막바지 단계에 있고 타이밍이라든지 형식 관련해서는 IAEA 사무총장 방한 여부하고는 전혀 별개의 건입니다.
IAEA는 후쿠시마 오염수 시료에 대한 2차와 3차 추가 분석을 우리나라와 공동으로 진행한 뒤 올 하반기에 발표하기로 했습니다.